이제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생명의 양식 예수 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떡이라고 그랬는데 번역을 개역 개정해서 떡으로 번역했어요. 원문에는 빵입니다. 빵. 내가 곧 생명의 빵이다. 근데 우리 동양 사람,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떡이고 빵이고 그거 없어도 밥이 있어야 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밥으로 할까 하다가 우리가 밥만 먹는 건 아니니까 양식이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사람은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먹어야 삽니다. 얼마나 먹냐 하게 되면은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먹습니다. 어린아기 때 젖을 먹고 하루 몇 번 먹죠? 5, 6번 먹죠. 젖을 먹고 크면은 이유식에다가 나중에 밥 먹죠. 그러니까 먹는 것을 하루 세 끼 먹는 것을 보통 7, 80년 계산한다면은 아마 트럭으로 실어도 수십 트럭 넘어갈 거예요. 엄청 많이 먹습니다. 왜 먹나요? 안 먹으면 죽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지난 주일날 설교 본문이 고린도후서 5장이었는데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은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성경의 원래의 뜻한 바는 천막, 이스라엘 백성이 유목민으로 살아가는 천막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영혼이 살고 있는 집, 육체적인 집이 낡아져서 무너지면은 하나님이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은 하나님이 지으신 집으로 우리를 가게 한다는 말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라고 하는 존재를 계산할 적에 두 가지로 계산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나, 내 몸, 나하고 이건 나는 내가 아닌 껍데기예요. 내 안에 들어있는 또 다른 내가 있습니다. 로마서를 잘 읽어보면은 사도 바울은 그런 고백을 했어요. 나는 원하지 않으나 내가 원치 않은 악을 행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 이상하잖아요. 내 안에 내 본질이 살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살고 있다. 영이 살고 있다. 혼이 살고 있다. 이런 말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육체가 낡아지면은 우리의 영혼은 어디론가 갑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육체를 입혀주는 것을 우리는 부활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먹어야 됩니다. 양식으로 먹는 거죠. 무엇을 먹든지 먹어야 됩니다. 잘 먹어야 힘이 나게 나는 거거든요. 잘 먹어야 힘이 나고 또 힘이 나야 일을 하고 일을 해서 또 벌어들이고 이웃과 더불어 함께 즐기면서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영혼도 먹어야 된다라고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너희가 아직도 젖이나 먹고 단단한 것을 먹지 못하는 연약한 믿음이냐라고 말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년이 되어지면은 스스로 밥을 만들어 먹고 해 먹습니다. 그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도 자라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먹는 것은 짐승마다 종류가 틀려요. 채식동물도 있고 육식동물도 있습니다. 사람은 양쪽을 다 먹어요. 그래서 골고루 먹지 않으면은 또 병에 걸립니다. 그래서 영양가적으로 봤을 때 우리 온 몸에 필요한 오만 가지의 영양소가 다 골고루 들어있어 있는 것처럼 영적인 면에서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양식을 공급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말씀, 성경에 기록된 말씀, 구약에는 율법, 토라를 의미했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성경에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아서 잘 섭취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악한 영, 사탄의 영과 싸워서 승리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복음의 말씀을 전도를 통해서 들음으로 하나님이 계신 걸 알았고 내가 어떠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 못했으면은 내가 무슨 죄인이냐라고 했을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명으로 만들어진 피조물인 인간인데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 죄가 근본적인 죄요. 악이 악한 사탄의 마귀를 따라가면서 저지른 모든 우상숭배의 죄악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됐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게 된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자라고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사이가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입은 그 은혜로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신앙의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행하지 못하고 마귀에게 맨날 질질 끌려다니면서 지고 사는 거거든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한 것처럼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선하게 살고 싶고 착하게 살고 싶고 이웃에게 존경받으며 살고 싶은데 실제로 살아간 삶을 보면 그렇지 못하거든요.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못하고 원치 않은 악은 행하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인간이로다 하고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뒤돌아보면은 아침에 일어날 적에는 하나님께 약속하기를 오늘은 의롭게 살겠습니다. 오늘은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저녁에 잠자리에 들 적에 기도할 적엔 하나님 오늘 또 사탄에게 패했습니다. 영적 전쟁에 졌습니다. 또 혈기를 냈고 분노했고 이웃에게 악을 행했습니다. 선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내 맘대로 살았지 않았습니까? 하고 회개 기도를 하는 것이 일상적인 것이 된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어떤 질병을 이기거나 적을 이기려고 그러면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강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잘 먹어야 돼요. 건강해야 싸움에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바이러스 균이라는 것도 먹고 살려고 침투해가지고 파먹는 거거든요. 그럼 그것을 이기려고 그러면은 외부의 힘을 빌려서 주사를 맞거나 약을 먹거나 그래가지고 이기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본래 우리 안에 주어진 항체라는 것이 있어요. 그 항체의 면역력이 크면은, 세면은 어떤 병균이 들어와도 이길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면에서 악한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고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 영적 에너지가 섭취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냐? 오늘 우리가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은 너무 딱딱하고 어려워요. 마치 음식 재료의 원재료 같습니다. 그것을 빻고 부수고 그리고 양념을 하고 또 불에 데피든지 끓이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동안은 만나라고 하는 음식 하나 있었어요. 원재료가. 가시와 같이 작은 것이나 그것을 많이 갖다가 그들이 음식을 만들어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은 그것을 물에 삶아도 먹었고 볶아도 먹었고 또 뭐 찌어서 먹었고 별짓을 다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게 지금으로 말하면 종합영양제에서 어떻게 먹든지 그들은 힘을 얻었거든요. 광야에 40년 동안 인동안에 그들이 병들어 죽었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무슨 질병이 돌았다, 유행병이 돌았다 그런 얘기가 없어요. 예, 물론 하나님이 징계하셔서 전염병이 돈 적은 있지만은 평범할 적에는 그런 것이 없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그 양식이 훌륭했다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우리 사람들도 육신의 양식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부유한 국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굶어 죽거나 영양실조로 죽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음식을 가려 먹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거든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차근차근 우리는 읽어보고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명기를 통하여 교훈되어진 것이 있어요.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평생에 옆에 두고 살아야 된다. 우리는 주머니 속에 항상 떨어지지 않는 것은 돈입니다. 어디 나갈 적에 돈 챙겨야 되겠고, 뭐 살아갈 적에 돈 챙겨야 되고, 돈 벌어서 또 소중하게 여기고 그렇게 하면서 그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솔직히 말해서 멀리 두고 있습니다. 얼마나 멀리 두느냐? 말씀을 얘기해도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 못 알아들어요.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잖아요. 대충 읽었잖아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읽을 필요가 있다. 수없이 잔소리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중요하고 내 영혼이 살찌고 내 영혼이 기름지고 내 영혼이 마귀 권세를 이기는 힘과 능력이 되는 것을 알면서도 그 말씀을 우리가 되새김질하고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하자. 그래서 가까이 하는 방법은 시편에서 노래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주야로 묵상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집에 벽에나 화장대 앞에나 적은 성경 구절을 써놓고 매일매일 갈아붙이고 그것을 읽어보며 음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시편의 노래한 것처럼 그 여호와의 말씀을, 그 시편의 노래를 내가 읊조린다. 내 마음속에도 중얼중얼 노래한다. 그게 정식 노래가 아니지만 내 마음에서 우러러 나오는 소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살아야 되는데, 성경책은 가까이 지금 부자 나라가 돼가지고 자동차에도 하나 있고 집에도 두 개 있고 건너방에도 있고 이렇게 성경책이 많아요. 그러나 책 자체가 능력을 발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던 성전, 그 성전 자체가 능력을 발휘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가 능력을 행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방 사람들이 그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뺏어갔을 적엔 재앙이 임했다고 그랬어요. 그들은 생각하기를 그 법궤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우상단지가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열어보지도 못했고 법궤가 가면은 재앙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는 걸 보게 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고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법궤 안에 갇혀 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세워진 성전이요, 상징적으로 주어진 법궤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니까 성경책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책을 우리 집에다가 100권을 쌓아놨다 할지라도 마귀 사탄이 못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말씀이 있어서 말씀이 되새김질 지어지고 그 말씀을 내가 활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일어나니 사탄은 물러가라, 이렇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4장에 성령에 이끌려 시험을 받을 적에 악한 마귀 사탄을 구절구절 구약에 있는 말씀을 들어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그들에게 전함으로 사탄의 권세를 이긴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간 우리는 음식이고 영적 생명이고 간에 먹어야 살고 먹어야 힘이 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옛말에 밥이 보약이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고 생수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기를 내가 생명의 떡이니 생명의 양식이니 내게 오는 자는 주리지 않고 그리고 목마르지 않게 하신다 했습니다. 사람들은 생수가 없어서 갈증을 느끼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없어서, 인정이 없어서, 이웃이 없어서, 친구가 없어서 갈증을 느끼는 세대거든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사람의 본질적인 생명, 그 생명과 생명 간에 인간과 인간 간에 끈끈하게 이어지는 정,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을 서로 나눌 적에 주어지는 것들인데 이것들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다시 찾아야 돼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였으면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시는 능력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일하게 하고 그를 통하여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는 생명이요. 그래서 주리지 아니하고 그리고 목마르지 않게 한다고 말씀하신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느냐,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과 같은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힘이 있으려면은 에너지를 공급받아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꺼번에 소 한 마리를 잡아먹거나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날에 필요한 것, 그날에 공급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들판에 나가면은 만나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굶주려봤던 그들은 더 많이 걷어들였어요. 남이 가지 못하게 싸워가면서 그래서 며칠 먹을 거, 몇 달 먹을 거 많이 긁어 모았습니다. 그런데 하룻밤 자고 났더니 다 썩어서 못 먹게 됐다고 그랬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40년 동안 계속해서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스라엘 백성이 많이 가져오려고 애쓸 것도 없고 많이 소유하려고 쌈박질할 것도 없고 그냥 그날에 먹을 것만 가져오면 되는구나. 하나님이 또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 줄 압니다. 또 그렇게 믿었어요. 오늘 우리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오늘 있는 거 오늘 우리 다 먹으면은 하나님이 또 주신다. 그 믿음이 있나요? 그 믿음 있어야 됩니다. 솔직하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또 주실 줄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권속이요, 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쌓아놓고 이웃이 굶주려도 이웃이 고난을 당해도 돌아보지 않는다 그러면 어찌 하나님의 사랑이 그 가운데 있겠느냐 하는 말씀을 우리는 새겨들어야 됩니다. 100년 살 거예요? 200년 살 거예요? 주님 앞에 갈 것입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오늘 말씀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에너지를 공급받으려면은 그날에 필요한 것 그날에 공급받아야 됩니다. 우리 온 성도들은 매일매일 필요한 양식을 공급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그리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신약성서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살던 그들이 먹은 것을 말씀하고, 신령한 음식은 만나고 신령한 음료는 반석을 터뜨려서 생수를 공급한 것을 말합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뭐냐? 이 반석에서부터 나왔다. 곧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로부터 와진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생명을 부지하고 사탄으로부터 공격해오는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기고 기쁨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된다는 사실이 됩니다. 로마서 8장 1절입니다. 성경책을 찾으시고 보시는 게 더 유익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구원받은 상태를 설명하는 거죠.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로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를 이렇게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을 합니다. 아, 나는 과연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나는 아직도 어린아이가 아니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뭔가 하는 생각을 하고, 성경 말씀을 좀 읽고 또 쓰기도 하고 옆에 두고 암송도 하고 묵상도 하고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을 영적 생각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서도 생각에 다른 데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거 또 내일은 누구 만나야 되겠고, 또 내일 또 결혼식이 있는데 여긴 또 부조를 얼마나 해야 되고, 아, 또 이거 아픈데 어느 병원에 가야 되려나, 이렇게 세상적인 거 자꾸 생각하다 보면 꼬리를 물고 염려, 근심, 걱정이 자꾸 쌓여나갑니다. 그리고 통장 잔고를 보니까 돈도 얼마 없고 이거 이래갖고 살겠느냐, 또 남편은 돈도 조금 벌어온다고 또 바가지를 긁고 또 싸움이 일어나고 이런 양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 말씀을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을 가져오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하나님하고 친해도 될까 말까 한데 하나님과 원수가 돼서 뭐 살아남겠어요? 뭐 되는 꼴이 있겠어요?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나님께서 축복의 보따리를 풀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영적 생각을 더 많이 하느냐? 육적 생각을 많이 하느냐? 오늘 분명한 말씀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양식이니 라고 했습니다. 먹고 사는데 우리가 신경을 쓰고 목숨 거는 것처럼 먹고 살아가고 더 잘 먹고 더 살고 더 살고 세상에서 아주 폼나게 살려고 하는 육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삶으로 살았다 그러면은 이제는 그것을 벗어버리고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하여 주님이 내게 있으면 다 있는 것으로 여기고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존귀하게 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도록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내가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깨닫는 것만큼 하나님께 구하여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가 살겠나이다, 내가 힘을 얻겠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하면은 내 삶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 지켜주시고 원수 사탄은 다 막아주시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한 것처럼 우리의 삶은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로 나가서 영적 양식을 얻어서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그래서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양식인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고 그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을 제쳐놓고 세상 즐기고 세상 따라가느라고 잊어버렸던 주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시며 그래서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능력으로 이웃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부족한 것이 많고 연약하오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사오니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는 생명의 양식이니 내가 주를 소중하게 여기고 주님을 내 안에 두나이다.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